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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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지. 저번에 마이크가 안, 안 들어가지고. 들려요? 오케이, 다행이다.
오랜만이다.
아, 네네네. 반갑습니다, 님들. 왜 이렇게 안 켰냐고 하시는데, 어제 하루. 어제 하루 안 켰어요, 어제 하루.
구독, 좋아요, 고.
아이고, 이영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제 하루 못 봤어요. 왜 비가 오냐, 도구가 온다는데 뭐 사정이 있나 보죠. 그리고 누가 방금 전에 방 제목 가지고 뭐라고들 하시는데, 잠시만요. 아프리카가 지금 안 된다고 하네요.
아, 아, 들리나요? 아프리카 마이크 소리 들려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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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목소리가 자꾸 울린다고? 지금은 어때요? 죄송합니다. 마이크를 바꾼다고 막 이것저것 손대다가 좀 마이크가 좀 고장났나봐요. 일단 <clears throat> 형님들 목소리가 굵어졌고요. 변기가 왔어요. 네네. 일단 방 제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어, 제가 제일 잘하는 걸 이제 할 수 있게 됩니다. 네, 형님들. 일단 제가 잘하는 게 뭐예요? 어차피 어느 어떤 비제이 간에 수삼이든 도구형이든 누구든지 간에 일단 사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러시겠죠? 네, 원래 몹들을 다 썰어버리겠다는 얘기입니다. 일단. 네. 그리고 오늘 응징 도전이라기보다는 전리, 전설법서를 한 조금씩 조금씩 해서 도전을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레딩이가 다이아가 없어요. 오늘 도구형이 백만 다이아를 신청해놨는데 이게 백만 다이아 맞춰질지 모르겠습니다. 형님들. 일단 타협 캐릭의 목표는 대략 시월 이십오일까지 시월 이십오일까지 할 게 없어요. 제가 봤을 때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대략 한 달 정도인데 한 달 동안에 경험치 오십 퍼센트와 도구형이 이제 미스터리 카드 같은 거 요런 거 요런 거 도펠 도전 도펠 도전을 아, 해서 만약에 안 나오면 뭐 stack up 하겠죠. 지금 마이크가 많이 울리나요? 마이크 울리는지 확인 좀 해줘요. 여보, 마이크 울리는지 확인해줘.
다른 사람 소리.
다른 사람 목소리 들린다고? 그게 왜 그래? 조금 울린다고요? 아, 스트레스 너무 많이 마이크 때문에.
일단 마이크 한번 바꿔볼게요, 형들. 잠깐만요. 산 걸로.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계세요. 마이크 그거 줄어. 산 거 지고. 같이 좀 해봐. 꺼놨어.
어, 그냥 꼬순데?
아, 아. 형님들 마이크 소리 괜찮나요? 하나, 둘, 둘, 셋, 둘, 넷, 둘. 마이크 소리 괜찮나요? 마이크 소리 나오나요? 마이크 소리 나와요, 안 나와요? 됐어요? 오케이, 오케이. 어디 마이크를, 총 마이크가 이거 일 개, 마이크 이 개. 그냥 앞으로 마이크는 한, 대략 한 네 개 정도 더 살 생각이에요. 뭐 다른 사람들은 뭐, 그 뭐라고 해, 도자기 같은 거 뭐 모집하고 하잖아요. 저는 뭐 형님들이 하도 뭐라고 하니까 저는 앞으로는 그냥 마이크, 마이크 수집을 하겠습니다. 수신양호 좋았다. 형님들, 지금 게임 소리는 나요, 안 나요? 게임 소리 나요, 안 나요? 게임 소리 난다, 안 난다, 안 난다. 아, 나 스트레스 받아 뒤져버리겠구만. 네, 마이크는 됐는데 또 스피커가 안 되네요. 스트레스 받아 진짜 정말 죽어버릴 것 같습니다. 아프리카는 안 들린다고요? 이거 형님들 이거 테스트 한 다음에 다시 킬게요. 죄송합니다. 네, 다시 킬게요. 테스트를 하고 다시 키도록 할게요.